양파, 비스와바 쉼보르스카. 양파는 뭔가 다르다. 양파에겐 속이란 게 존재하지 않는다. 양파다움에 가장 충실한, 다른 그 무엇도 아닌 완전한 양파 그 자체이다. 껍질에서부터 뿌리 구석구석까지 속속들이 순수하게 양파스럽다. 그러므로 양파는 아무런 두려움 없이 스스로의 내면을 들여다볼 수 있다. 우리는 피부 속 어딘가에 감히 접근할 수 없는 야생구역을 감추고 있다. 우리의 내부, 저 깊숙한 곳에 자리한 아수라장, 저주받은 해부의 공간을. 하지만 양파 안에는 오직 양파만 있을 뿐 비비꼬인 내장 따윈 찾아볼 수 없다. 양파의 알몸은 언제나 한결같아서 아무리 깊숙이 들어가도 늘 그대로다. 겉과 속이 항상 일치하는 존재, 성공적인 피조물이다. 한 꺼풀 또 한 꺼풀 벗길 때마다 좀 더 작아진 똑같은 얼굴이 나타날 뿐. 세 번째도 양파, 네 번째도 양파. 차례차례 허물을 벗어도 일관성은 유지된다. 중심을 향해 전개되는 구심성의 푸가. 메아리는 화성 안에서 절묘하게 포개어졌다. 내가 아는 양파는 세상에서 가장 보기 좋은 둥근 배, 영광스러운 후광을 제 스스로 온몸에 칭칭 두르고 있다. 하지만 우리 안에 있는 건 지방과 정맥과 신경과 점액과 그리고 은밀한 속성뿐이다. 양파가 가진 저 완전무결한 무지함은 우리에겐 결코 허락되지 않았다.